전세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그냥 저는 진짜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어느 날 엘리베이터 타는데 주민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이 건물 이번에 다 그 전세 사기 맞은 거 아시냐. 와, 진짜 이거 아니면 진짜 죽어야겠다. 맞아요. 그리고 저는 답이 없는 상태였어요, 사실. 그래서 저는 각오 겸 유서를 쓰고 매장에 딱 붙여놓고 아침마다 진짜 이거 보고 그렇게 버텼어요. 매장을 살리기 위해서.
이 친구가 지각을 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그다음에 항상 제일 일찍 출근해서 제일 늦게 퇴근했었어요. 그게 수십 년 동안.
네, 오늘 회식입니다. 저희
다릅니다. 너무 맛있어요.
아니 이렇게 이제 현수막까지 해주시는 거는 그 마음에 정말 감동입니다.
그리고 신메뉴 개발이 중인 거기도 하고, 그다음에 오늘 단체 손님 오시는 분들 서비스 드리려고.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가 지금 요즘에 그렇게 핫한 가로수길인가요?
네, 가로수길이고요. 핫하진 않고 <laughs> 많이 죽었죠, 코로나 때. 예, 공실이 진짜 엄청 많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올해로 이제 40살 된 장형희라고 합니다.
40살이시라고요?
네.
그럼 지금 현재 무슨 일 하고 계시나요?
지금 이게 딱 보시다시피 이제 구미곱창이라는 브랜드를 이번에 런칭을 해가지고요, 지금 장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런칭하셨어요?
예, 이번 달에. <laughs>
그럼 매장이 요 근처에 있나요?
아, 예, 바로 뒤에 골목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강남구인가요?
예, 맞아요. 강남구 신사동.
강남구 신사동인데 이름은 어떻게 구미곱창이죠?
구미곱창이 뜻이 이제 9가지 맛으로 구절판에 굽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9가지 맛.
아, 9가지 맛. 그래서 구미.
예, 9가지 맛. 예.
지금 곱창집 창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네. 아, 저는 이제 완미족발이라는 브랜드를 했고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아, 완미족발은 운영하신 지 얼마 되신 거예요?
현재 네. 이제 2년 조금 넘었어요. 지금 가맹점 수는 이제 160개.
160개.
네, 160개.
요식업은 언제부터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요식업은 한 10년 정도 넘었고요. 프랜차이즈 회사에도 있었고, 제 개인 샵도 많이 했었고, 다 망했고요.
망하셨다고요?
<laughs> 다 망했었고, 이제 힘든 시기에 서울로 올라와서 완미족발이란 브랜드로 이제 조금 성공 아닌 성공 해가지고 돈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제 곱창집 하나 차렸죠. <laughs>
망하셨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해서 완미족발이라는 브랜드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이제 8년 전 정도에요, 전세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그냥 저는 진짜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어느 날 엘리베이터 타는데 주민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이 건물 이번에 다 그 전세 사기 맞은 거 아시냐, 다 지금 가압류 들어왔다, 등기부 등본 떼봐라. 떼봤는데 진짜로 거기 가압류가 막 너무 많이 <laughs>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세 사기 맞고 회사도 잘리고, 거기가 금융업이라 신용불량자는 다닐 수가 없거든요. 권고 사직 당하고 어떻게 할까, 죽을까 말까. <laughs> 빚이 너무 많으니까 갑자기 막 연체가 계속 쌓이고 너무 힘들어서, 아, 그렇게 힘들게 7년이란 세월 동안 빚 가운데만 이제 살았죠.
네, 네. 그때 회사도 잘리시고 어떻게 이렇게 재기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갑자기 잘리니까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쓰리잡 뛰면서 하루에 뭐 18시간, 뭐 20시간 가까이 일을 하고 한 달에 이제 50만 원 갖고 그렇게 한 7년을 버텼죠.
아, 7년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전세 사기를 맞았는데 빚이 한 1억 6천 되더라고요. 근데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특별한 재능도 없고 기술도 없으니까 그냥 평범하게 일을 해가지고 한 200만 원씩 갚으면 몇 년이 걸릴까 계산을 해보니까 한 대략적으로 7년이라는 세월이 걸리겠더라고요.
아,
아, 진짜 내 7년이라는 세월을 버틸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악착같이 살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있다가 이제 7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제 친구가 서울에서 같이 뭘 해보자, 우리가 좋아했던 족발이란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 보는 건 어떠냐.
어, 아,
제가 또 음식에 조금은 소질이 조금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너는 음식을 조금 할 줄 알고 나는 이제 마케팅을 할 줄 아니까 우리 합심해서 하나 해보자. 그래서 족발집을 차렸죠. 그게 완미족발.
완미족발.
<laughs>
그때 새롭게 시작을 하셨을 텐데 어떤 각오로 이렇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와, 진짜 이거 아니면 진짜 죽어야겠다. 이제 더 이상 뭐 이제 7년이나 세월을 돈 앞에서 비굴하게 살았는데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저는 답이 없는 상태였어요. 사실 뒤도 돌아볼 필요도 없었고, 그래서 저는 각오 겸 유서를 쓰고 매장에 딱 붙여놓고 아침마다 진짜 이거 보고 그렇게 버텼어요.
아, 아, 유서를.
매장을 살리기 위해서 1년 동안 또 18시간씩 계속 일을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일을 했고, 결국에는 조그만 매장이지만 좀 약간 성공적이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때 혹시 유서는 또 어떤 내용이신지 기억나세요?
어머니한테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냥 뭐 진짜 죽기 살기로 무조건 해내겠다, 그런 각오 겸 유서였던 것 같아요.
어, 그 혹시 유서는 지금 어떻게 됐나요?
아직도 잘 붙어있죠.
아, 매장에 붙어 있어요.
저 직원도 매일 보면서 이제 한 번씩 읽고 해라 <laughs> 이렇게. 난 이런 각오를 했다.
그 이후에 다시 지금 이제 새로운 브랜드를 만드신 거네요.
네, 구미곱창. 예.
여기가 매장이에요.
네, 여기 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튜브 채널 안대장TV라고 29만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 가지고 있고, 르마라는 퍼퓸 브랜드랑 또 세일즈랩 교육회사 완미족발, 요번에 두 번째 브랜드인 구미곱창까지 열심히 파이팅해서 운영하고 있는 안대장이라고 합니다.
두 분이 함께 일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장 대표님께서 힘들어하실 때 손을 내밀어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쵸.
그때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함께 하자고 제안을 하셨던 거예요?
아, 그게 이제 이 친구랑 한 25년 정도 친구인데 그동안 그 성실함을 저는 본 거죠. 어렸을 때부터 같이 일을 했는데 이 친구가 지각을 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그다음에 항상 제일 일찍 출근해서 제일 늦게 퇴근했었어요. 그게 수십 년 동안. 그걸 보고 그 성실함에 베팅을 한 거죠.
그렇게 해서 그럼 만들어졌던 게 완미족발.
완미족발이죠. 네, 이 친구가 또 맛도 잘 개발을 했고요.
잠깐.
오, 매장이 입구가 굉장히 화려하네요.
여기가 골목이 메인 골목이 이쪽하고 저쪽이거든요. 반대쪽. 근데 안 보여요. 그래서 최대한 입구를 좀 화려하게 최대한 눈에 띄게끔 했어요.
그 혹시 뭐 이게 어떤 컨셉이에요, 이게?
이거는 좀 자연적이고 곱창이라는 게 사실상 이제 노포에서 많이 드신데 좀 더 깔끔하게 접대하고 싶을 정도, 데이트하기엔 좋은 장소, 그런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포토존처럼 이렇게 화단을 양쪽으로 이제 꾸며놨죠.
아, 포토존으로. 지금 이렇게 언뜻 보기에도 매장이 되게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
네.
여기 매장 오픈하시는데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셨어요?
많이요.
아니,
많이요. <laughs>
어떤 비용이 좀 가장 많이 들어간 부분일까요?
인테리어도 좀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좀 많이 썼고요. 일단 보증금이나 이런 게 좀 비싸요.
여기 평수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45평입니다. 실내가. 이쪽이 원래가 뭐 예전에는 야장 피고 하셨다는데 여기 주민분들이 피해를 많이 보셔가지고 저희는 그냥 화단처럼 꾸며놨어요. 이쁘게 꾸미려고 최대한 노력했죠.
그럼 여기는 지금 월세는 어떻게 되세요?
월세가 지금 1,100만 원입니다.
45평에 1,100만 원. 지금 이제 아직 오픈 전 시간인가요?
오픈은 지났고요. 이제 좀 있으면은 손님 오실 거예요.
아, 지금 아직 점심 장사는 시작 안 하신 거예요?
5월달부터 합니다, 이제. 네.
대표님, 요거 보니까 뭐 가장 한식적인 구절판에 대한 재해석, 이게 혹시 무슨 의미인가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가 구절판에다가 곱창이라는 걸 놨고, 한식적인 이제 구절판에다가 저희 곱창을 놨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한식적이고 더 멋있게 이쁘게 그렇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음식을 만들게 될 거거든요. 그거에 대한 거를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저희가.
평소에 이렇게 뭐 아이디어를 많이 좀 기획을 하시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완미족발이라는 브랜드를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족발이 좀 특이해요, 구성 자체가. 그런 거를 저희가 포커스를 좀 많이 두다 보니까 이번에도 곱창이라는 거를 좀 더 다르게 풀어보자 해가지고 만들게 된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공간이 굉장히 주방도 되게 넓게 되어 있고 일반적인 곱창집이라고 하는 공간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이 비싼 강남에서 이렇게 쾌적하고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제가 강남 쪽에 식당을 많이 다니면서 느낀 게 뭐냐면 너무 비좁다, 너무 시끄럽다, 좁은 협소한 공간에 많은 테이블에 들어가서 음식을 하다 보니까 몸에 너무 냄새가 밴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만들 때는 최대한 쾌적하게 큼직큼직하게 테이블을 놓자, 편하게 드실 수 있게. 왜냐면 식당 가면은 소주 맥주 놓을 자리가 없어서 막 바닥에 놓고 막 이렇게 구석에 놓고 막 떨어지고 깨지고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번에는 이렇게 쾌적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쾌적하게 줘야지. 아유, 아까워.
지금 이거는 왜 거드시는 거예요?
아, 이거요. 저희가 좀 테스트를 하는데 좀 말라가지고 버리는 거예요. 네. 최대한 좀 신선한 재료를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이것들이 전부 다 사이드 메뉴인가 봐요.
네, 이제 같이 한 상에 포함된 같이 나가는 거. 저희는 구절판 모든 부위에는 이제 곱창, 한우 곱창이고요. 이거는 진짜 등급이 좀 좋은 거예요. 상태가 되게 좋은 걸로 받아오기 때문에 대창 그리고 막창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막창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다 놓고 있고, 대창, 한우 곱창. 지금 대창, 막창.
그러면 지금 메뉴가 한우 곱창, 곱창, 장 이렇게 세 가지가 메인이에요.
예, 네, 요게 세 가지가 이제 합쳐진 게 모둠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근데 지금 보니까 다 손질이 되어 있어요.
예, 저희가 다 손질되어 있고요. 저희 매장의 장점은요, 이제 구절판에다가 이제 각종 야채와 나물, 김치를 놔가지고 좀 더 물리지 않고 질리지 않게끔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게끔 구절판에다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같이 구워서 먹다 보면은 곁들임으로 질리지 않게 계속 식사하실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받는 업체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 돼가지고 오기 때문에 저희는 한 번씩만 이게 만지기만 하면은 손질할 필요가 따로 없어요. 준비 과정이 적기 때문에 오픈은 1시간 이내로 다 끝낼 수가 있어요. 네.
오픈 준비가 그만큼 짧다.
네네. 주방 쪽은. 예.
아까 보신 것처럼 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그럼 지금 저기 굽고 있는 거는 그럼 뭔가요?
아, 이거 곱창 초벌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서 다 구워서 나가고 손님들 상에 나갔을 때는 저희가 구절판에 곱창을 살짝 더 익혀주는 정도까지만 해드리는 거예요. 오늘은 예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동시간대 오신 분들 많아서 미리 이제 지금부터 깔아놔야 딱 맞게끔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은 단체 손님 오시나 봐요?
네, 단체 손님도 오시고 예약 손님들도 오시고.
근데 이렇게 프랭카드는 누가 걸어놓으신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감사한 마음에 환영합니다, 프랭카드.
아, 두 분 여기 사진 속의 주인공이시네요.
아, 네.
네, 오늘 회식입니다. 전체 저희 직원들 맛있는 거 먹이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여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자주 오세요?
아, 여기 지금 신사동에서 가장 핫플이잖아요.
네.
이 동네에 곱창집이 두 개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플러스 이제 생긴 세 번째 곱창집인데 다릅니다. 너무 맛있어요. 정말 이렇게 구성 자체가 너무 알차고 너무 맛있고.
저는 여자로서 보통 곱창집 가면은 일단 화장실이 안 좋고 또는 테이블이 너무 조그매서 불편하고 한데 여기는 정말 테이블도 크고 화장실도 너무 쾌적하고 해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여기 회식하시는데 이렇게 플랜카드 환영 받으시니까 좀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기분 좋죠.
너무 좋죠.
진짜 감동이에요, 감동.
네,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저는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 안 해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해준 여기 우리 주인장분께서 얼마나 또 저희를 생각을 해주셨고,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받는 입장에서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저희 직원들도 굉장히 뿌듯해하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대접받는 느낌.
아니 이렇게 이제 현수막까지 해주시는 거는 이런 업체는 없을 것 같거든요. 이런 가게는. 그래서 그 마음에 정말 감동입니다.
대표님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아, 요거 신메뉴 개발이 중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오늘 단체 손님 오시는 분들 서비스 드리려고 명란 차돌박이 육회입니다.
아, 이 서비스 안주예요?
네, 요거 서비스로 드리려고요. 오늘 단체 또 오셔가지고.
이게 몇 인이에요? 실장님.
아, 오늘 이렇게 새롭게 오픈하신 곳에서 일하시는 모습 지켜봤는데요. 요즘에 또 자영업 시장이 굉장히 어렵다고들 하잖아요. 자영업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한마디 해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지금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너무 힘든 상황이셔가지고 뭐 제가 크게 도움될 수 있는 말씀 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이 위기가 지나가면 언젠가 또 좋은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모두 지금 현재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좀 더 발전해서 모든 자영업자분들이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